아이, 졸린데. 천둥 소리에 잠을 잘 수가 없어. 아이고. 퐁키야, 무서워서 어떡해. 엄마가 귀마개라도 사줘야 되겠다. 아이고, 열 살 언니가 이렇게 무서워해서 어떡해. 열 살 언니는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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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퐁키야, 꼬리 어디 갔어, 꼬리. 괜찮아. 번개 무서운 거 아니야. 집에 있으면 안전해. 퐁키야, 괜찮아. 퐁키야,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을 거야? 맘마 안 먹을 거야? 진짜로? 어? 왜 무서워서 안 먹겠다며? <laughs> 루디야. 어머, 어머. 퐁키야, 맘마 먹으면 꼬리 올라와야 돼, 알았지? 헉, 올라왔다. 내려갔다. 퐁키야, 꼬리 올릴 거야, 내릴 거야? 아이고, 내려갔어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<laughs> 맘마 먹을까? 꼬리 올라왔다. 오, 루디 많이 먹어? <laughs> 맛있어. 삼각형이야. 퐁키야, 천둥. 천둥 소리 안 들려? 안 들리는구나. 우르르 쾅쾅쾅. 쾅쾅쾅. 루디야, 지금 나가면 번개 맞아. 깜짝 놀랐어? <laughs> 지금 우르르 쾅쾅 막 이러지. 반짝반짝하고.
어, 루디야 나가볼 거야? 어, 용기 내봐. 응, 괜찮아. 이따가 나가자. 나비야. 일단 임시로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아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나나야, 어디가? <laughs> 나비야, 그 내 우비 같은데? 나 우비 입어야 되는데. 지금 번개 안 맞아. 나올 거야? 노노노노노노노. 기다려. 루디야, 나갈 생각에 행복해? <laughs> 왜? 나비? 왜 나비가 같이 놀지? 왜, 퐁키야? 알았어, 우리 퐁키도 얼른 입어. 빨리 와. <laughs> 진짜. 뼈다리니까 저. 루디, 루디 화났어? 퐁키는 쓰고, 루디는 벗고. 됐지? 가보자고. 데이지 친구들 출발! 어이구, 우리 퐁키가 높은 데 있어야 되는데, 그치? 무시당했어? 루디야, 움직일 수가 없어? 퐁키야, 왜? 여기 나비. 나비야!
뭐랬길래 이렇게 꼴이 이래 또. 화내지 마. 예, 발은 저절로 씻었고. 그래, 한 번 더. 손. <laughs> 퐁키야 점점 깨끗해지고 있어. 어, 한 번 더. 옳지. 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아, 퐁키야, 혼자 발 씻었어? 이제 다 컸네. 역시 열 살 언니는 혼자 발도 닦고 그러는 거야. 멋진 강아지다. 하루치 다 끝. 얼굴은 어떡하지? 머리는 어떡해? 오, 번개인가? 할아버지잖아. 번개 저기 할아버지.
이리 와.
천, 천은 써야 돼.
야, 이리 와. 아이고, 네가 나 루디보다 낫네. 이리 와. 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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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<laughs> 뭐야, 가져가 놓고.
손.
너 많이 컸다. 할아버지한테 큰 소리도 내고.
어? 못 따라가면 맡겨 싶어?
어, 어.
마킹이 들어있잖아.
어, 어.
마킹을 꼭 눌러줘야 된다고, 이거 계속.
아, 진짜? 왜? 할아버지랑 안 놀아, 이제? 들어갑시다.